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건데 x축을 좀 다른 말로 세련되게 표현하면 뭐가 된다고? y equal 0 이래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차 함수랑 요놈이 만나지 않는다는 말은 교점이 없다는 뜻이고, 교점이란 말은 연립을 한다는 뜻이죠. 연립하면 왜 됩니까? X제곱에 마이너스 2x 이렇게 플러스 k, y 자리에 0 넣으면 요게 맞지? 요 2차 방정식에 해가 없다는 뜻이야. 교점이 없단 말은 해가 없다는 뜻이니까 허근을 갖는다는 뜻이잖아. 다시 말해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잖아. 그놈이 x가 만나지 않는다는 말은 이렇게 돼 있어야지만 만나지 않는 거죠. 맞지? 허근을 갖는다는 뜻입니다. 이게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쓰면 되겠네. 4분의 d 공식. 반틈의 제곱이죠. 1 마이너스 ac 하면 이게 허근이라서 0보다 작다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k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k는 1보다 크다. 이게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k값 보면 이게 답이네.